네, 여러분. 무더위 때문에 햇빛이 이글이글 하는데 역시 유튜브 중에서 이글이글 핫한 그 시사방구 시작하겠습니다. 아, 방구가 잘 안 나와. 아, 날씨 탓인가? 아씨, 이게 참 이 정도 되면은 이 방구 좀 잘 낄 때도 됐지 않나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그 오늘 주제는 지난 정부 때 보수 정부가 했었어야 되는 일들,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좌파한테도 좀 배울 점이 없진 않아. 물론 이제 대부분은 버려야 될 점이지만 딱 하나 배울 점이 있어. 어, 그 뭐냐, 잔인하다는 거. 우리 보수도 이런 걸 좀 배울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번 정부랑 지난 정부의 차이점에 대해서 몇 가지만 좀 보면서 아, 탄식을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일단 지난 정부 때 뭘 했어야 되냐면 일단 검찰 특공대를 만들었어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번 이번 정부 때 어떻게 하느냐. 민중기, 어, 이분이 아주 좀 문제가 있는 분인데 이분이 특별검사팀이잖아. 그러니까 특별검사 검사보잖아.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공천 개입 등의 혐의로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시도했지만 윤석열의 거부로 무산됐다. 어, 팔월 일일 어, 윤석열 대통령이 수감된 의왕시 서울구치소로 이동해 윤석열 체포에 나섰다. 뭐 이렇게 이제 한겨레 보도가 있더라고. 이 윤정부는 정말 말이죠. 이렇게 우둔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당시 대표에 대해서 그, 그, 그에 대한 수사를 법과 원칙에 맡겼지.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예를 들면 쌍방울 대북 송금 관련 의혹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오전 열 시, 이제 뭐 그 구월 사일 오전 열 시로 예정된 피의자 조사 절차가 이재명의 불출석으로 인해서 무산됐다. 검찰은 국회 일정도 없는 날짜를 딱 택해서 사전에 충분한 기간을 두고 출석을 요청했으나 불출석했다. 이 회 연속 불출석한 거에 대해서 유감을 표한다. 이렇게 말했어. 이런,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뭐 어쩌다 검찰에 가도 뭐 진술서만 읽고 뭐 대변도 안 하고 불출석은 많이 하고 재판도 안 나가고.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대장동, 백현동, 뭐 대북송금 이 관련한 이런 이재명의 재판 일 심도 마무리 짓지 못한 채 중단됐어요. 여러분, 대통령 임기 동안 재판을 중단하곤 한다고 말을 하지만 퇴임 후 재판이 속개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그렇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어쨌든 그것도 그렇고 취임 후 지금 대한민국이 급격히 망가지고 있잖아. 속이, 속이 타들어가지. 윤정부랑 우리 국힘은 왜 이렇게 무능했을까요? 응? 아니, 그러니까 국회의원 숫자가 부족해서 특검 같은 거는 어려웠, 어려웠을 거야. 특검을 하면 되게 빨리 정해진 기간에 할 수 있는데 이게 어려웠다고 쳐. 그렇다면 뭐 검찰 특공대, 어? 검찰 특공대를 딱 결성해서 뭔가 대통령 권한으로 할 수 있는 걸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했으면 지금 대통령은 이재명은 아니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법원을 좀 겁박했어야 돼요. 요거 얘기할게요. 얼마 전에 그 뭐냐 주식거래 차명으로 하다가 이제 잘린 그 이춘석 국회 법사위원장 있지 않습니까? 이, 얘가 지난 칠월 이십사일 어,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 법사위원장으로 경고한다. 사법부 태도가 바뀌지 않는다면 특별재판부 노, 도입도 논의할 수 있다. 이게 왜 그랬냐면은 이제 그 내란 김건희 해병 이제 내란 김건희 해병 특검이 세 가지 특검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특검 특검이 너무 구속영장을 많이 청구하고 있는데 이제 이 중에 이제 두 개가 연속으로 기각이 됐단 말이야. 그랬더니 이제 법원을 압박하는 거야. 특별재판부를 설치하겠다 이런 거야. 와, 그러니까 뭘 잘 모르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이 판사라는 애들이 아, 좀 자부심으로 똘똘 뭉쳐서 뭐 항상 꼿꼿한 선비 뭐, 어? 막 있잖아요. 뭐 청나라가 쳐들어와도 뭐 나는 항복하지 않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이런 꼿꼿한 선비, 선비라고 생각하잖아. 그렇지 않아. 사실은 얘네들 있잖아요. 소심이냐 소심이. 그 무뢰배 앞에서 찍소리도 못해. 지금 봐봐요. 이춘석 법사위원장이라는 애가 입법부에 있는 애가 지금 삼권 분립을 완전히 그 무시하는 뭐 특, 니네가 이따위로 하면은 재판부 따로 설치할 거야, 우리끼리 설치할 거야 이런 말을 하는데 그 사법부 판사 그 많은 판사 중에 누구 하나 저항한 뭐 이, 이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한 사람 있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그래서 제 말이 뭐냐, 판사는 이렇게 협박이 약한 소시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우리 윤석열 정부 때도 어? 좀 사법부에 대해 겁박 좀 했어야 돼. 아니 이재명 대표 어? 당시 대표에 대한 재판이 막 엿가락처럼 늘어나서 늘어나잖아. 그랬을 때 윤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이 왜 재판 빨리 안 하냐고 뭐 밤을 새서라도 좀 하라고 이렇게 다그쳤어야 된다는 거야. 그랬다면 원래 기소 후 육 개월 안에 일 심이 나와야 되는 이 공직선거법 일 심 재판이 이 년 이 개월이나 걸리는 그런 한심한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것이고 이제, 이제, 이제 지금 대통령은 최소한 이재명은 아닌 거지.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재인의 낭비성 해외여행을 조사했어야 돼요. 어, 이건 오마이뉴스 팔월 사일자 볼게요. 전직 대통령 윤석열과 부인 김건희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 불법 방문한 혐의로 경찰에 고발됐다. 이게 여행 금지국인데 이제 뭐 외교부 장관의 예외적 여권 사용 허가를 받지 않고 해당 국가에 입국했다는 이런 거예요. 이거 좀 웃기지 않아요? 이거 되게 웃기더라고. 아니 대통령이 외교부 장관 허락을 받고 가야 되나? 잘 모르겠네. 윤석열 정부가, 이건 이제 칠월 칠일 기사인데, 윤석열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국회 승인 없이 불법으로 무기를 지원했다. 이러면서 조국혁신당 애들이 이제 이걸 갖다 이제 기자회견 열고 뭐 불법적으로 우크라이나에 무상 양도 원조됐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뭐 총 삼백억 원이 넘는 군사 장비를 무상으로 대여하고 뭐 포탄도 주고 막 그랬잖아.
이게 이래갖고 이제 윤석열 고발했는데, 여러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요, 이 러시아 불법 침략으로 의해서 시작된 거잖아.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이제 국가들은요, 다 러시아 비판하고 거기 가서 젤렌스키 위로하고 무기도 막 빌려줬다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바이든 대통령만 해도 패트리엇 방공 시스템을 포함해서 이조 삼천억 규모의 군사 지원 방침을 밝혔고, 마크롱도 뭐 장갑, 프랑스 장갑차 지원했거든요. 어, 이런 뭐 다 이렇게 지원했단 말이야. 어디 뭐 독일은 헬멧만 보냈다고 뭐라 뭐 욕먹고 막 그랬단 말이야. 자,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이 배달의 민족 말하지 말고, 우리나라는 육이오 때 진짜 쥐뿔 가진 것도 없던 육이오 때 그 유엔군과 미군의 도움으로 우리가 어, 자유민주주의를 지킨 나라야. 그리고 지금 세계적인 부자 나라가 됐지. 자, 그런데 이런 나라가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가서 젤렌스키 위로하고 무기 지원한 이거를 불법이라고 규정한다? 이게 도의상으로 맞는 겁니까 이게? 이게 사람이야 이게? 근데 더 심지어 이런 말을, 이런 말까지 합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우크라이나에 이제 대통령이 가서 그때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재, 우크라이나 전쟁 끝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재건을 해야 되는데 이 재건을 하려면 그 전에 미리 이제 좀 도끼 그려야 된단 말이야. 이제 어쨌든 우크라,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이 이슈 때문에 몇 개 기업, 재건에 관련된 몇 개 기업이 이제 주가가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주가 조작이래. 아니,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 신형 국가의 하나로서 어, 할 말을 했, 할 행동을 했는데 어디 기업이 몇 개, 몇 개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주가 조작이래. 근데 그, 그 당시에는 아, 그런 이슈, 그런 얘기 아무도 안, 안 했다니까. 정말 이, 뒤늦게 이거를 주가 조작으로 몰아서 이게, 이게 맞는 겁니까? 정말 이게 주가 조작입니까, 여러분? 아, 그러면 우크라이나 뭐 쳐맞든 말든 그냥 신경 안 써야 되는 거야? 주가 오를까 봐? 그러니까 진짜 후회가 되는 거야. 진작 문재인 부부를 잡아다가, 어? 대통령도 없는데 체코엔 왜 갔느냐? 어? 혹시 마누라가 프라성에 어? 보고 싶어 그런 거 아니냐? 어? 아니면 뭐 비투스 성당에 거기 뭐 보석 이따시만한 보석 박힌 왕관이 있거든. 네 마누라가 이것 때문에 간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한다든가. 어? 아니면 김정숙이 그 알죠? 그 타지마할 혼자 간 거 있잖아. 그런 것도 어 막 너 왜 갔냐? 이것 좀 이것도 따져보고 고발도 하고. 이, 이 마지막 해 이천이십이 년 초에 코로나가 그때 막 맹위를 떨쳤잖아. 그때 굳이 이집트를 방문해. 그래서 우리 김정숙이 또 피라미드를 방문해, 비공개로. 어? 이런 거. 너 혹시 나라 돈으로 지금 뭐 네 버킷리스트 채우러 간 거, 간 거 아니냐. 이렇게 따져 묻고 잡아다 족쳐야 된다. 그랬어야 돼. 윤정부 검찰이 만일 그렇게 했었잖아. 그래서, 그래서 잡아 가두고 이랬으면은 지금처럼 아씨 보수는 왜 이렇게 무능해, 이렇게 한숨만 쉬고 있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 마지막으로 김정숙 옷 의혹 이거 조사했어야 돼요.
이것도 먼저 윤 정부 먼저 얘기할게요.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경 어, 서, 어, 윤 대통령 자택인 아크로비스타에 김건희 특검, 이 특별, 특별검사 민중기 소속 수사관들이 찾아와가지고 김 여사 자택 현관 신발장을 열어서 샤넬 신발 열두 컬레의 사진을 일일이 찍어갔다. 이 샤넬 신발들은 치수가 이백육십이었다. 이백육십 밀리미터였다. 이게 칠월 이십육일 동아일보야. 양, 아니 여러분, 이게, 어? 이게 샤넬 신발을 이게 뭐 돈 많으니까 아니 열두 컬레 있을 수도 있잖아. 근데 이게 뭐 이거를 뭘 왜 사진을 찍고 왜 발 사이즈는 왜 공개하냐고. 어? 여러분, 그, 이거 정말 아쉬운 게 양산에 사는 김정숙 같은 경우는 청와대에 있을 때 특활비로 옷 샀다는 의혹이 있었어요. 그 옷 장인이 이러더라고. 옷, 옷, 옷 만드는 장인이 그전에는 대통령 되기 전에는 와서 아이쇼핑만 하다 갔는데 대통령 되고 나니까 막 와서 사더라. 이런 말을 했잖아. 답은 뻔하지. 어? 그러니까 이 자유일보가요, 여러분, 김정숙이 옷값으로 지불한 이 관봉권 사진까지 확보를 했단 말이야. 이걸 왜 아무도 확인 안 하고 이거 수사 왜 안 하지? 그럼, 그리고 옷판 장인들도 다 불러갖고 진술 확보하고, 어? 김정숙 그 옷들에 대해서 양산 가가지고 그 뒤져가지고 그 옷들을 어? 사진도 찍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만약에 그때 막 김정숙이 빼돌렸다고 의혹이 있었던 샤넬 재킷을 딱 이제 찾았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보도자를 내야지. 수사관들은 여러 명품 브랜드 중 샤넬 재킷의 사진을 찍어갔는데 이 샤넬 재킷의 사이즈는 쓰리 엑스 라지였던 것으로 전해졌다. 뭐 이렇게 해서 개망신을 줘야지. 근데 우리 윤정부 검찰은 정말 기이하게도 총선 전까지 문재인 부부에 대해서 수사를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김정숙은 옷 의혹은 물론이고 인도 타지마할 의혹에 대해서도 제대로 된 조사를 받지 않았죠. 문재인 언제 기소됐습니까? 윤통이 탄핵된 이후인 오월에, 그것도 타지마 그 수많은 범죄 리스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이스타젯 하나만 기소됐는데, 오, 타이 타지마할 타지 타이 타이 이스타젯 타짜 돌림이네. 이 사건의 핵심 공범이 누구냐? 타이 이스타젯 핵심 공범이 문다혜하고 그 남편인 전, 남, 전 남편인 사위 아니야, 사위. 얘네들은 기소 유예됐어. 기소되지도 않았다고. 여러분, 윤정부랑 검찰이 제 역할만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문재인이 민주당 전당대회 나가가지고 이렇게 축사를 할, 할 여유가 없었을 거야. 이재명 정부가 민, 민주정부 성과를 계승하고 역사를 전진시킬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딴 개소리를 못한 채 그냥 전전긍긍하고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장지연 님이, 장지연 알죠? 시일야 방송대국 그 썼던 사람 있잖아요. 일제가 우리, 일제가 우리나라 침탈했을 때 그때 했던 구절을 인용합니다. 오호 통제라 통포여 통포여. 시사방구 이상 마치겠습니다.